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찾아서 소개하는 민성하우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따끈따끈한 신규 현장을 촬영하고 왔습니다. 소개할 매물은 일산 풍동에 위치한 실사용 면적 42평 방 4개짜리 신축 빌라인데요. 제가 두 가지 타입을 모두 촬영하고 왔거든요. 구조는 똑같지만 실내 인테리어 색감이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빌라들과 인테리어 수준은 똑같거든요. 네, 달라진 점이 있다면 모든 세대가 지하에 6, 7평 정도 되는 창고가 제공이 됩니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현장이고요. 모두 6개 동이고요. 신규 현장이라서 전망 좋은 동, 로얄층 모두 보실 수 있으니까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풍산역까지는 성인 도보 6, 7분이면 충분하고요. 대학병원, 암센터 차량 5분 거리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부분의 편의시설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비교할 수 있는 집들까지 모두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단지의 모습입니다. 모두 6개 동이고요. 동간거리가 상당히 넓죠. 사생활 보호가 보통의 빌라들보다는 조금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주차구역에서는 세대당 한 대씩 그려져 있고요. 주차를 앞뒤로 하는 연접식 주차 공간은 없습니다. 동간거리가 넓고 대지 지분이 많아서 주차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구석구석에 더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동현관에는 계단이 없는데요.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려면 5칸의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 바퀴 달려있는 유모차 같은 거 못 올라가잖아요. 근데 엘리베이터 보여드리면 반대편에도 문이 있습니다. 건물 뒤쪽에 가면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에 탑승할 수 있고요. 요 낮은 쪽에 지금 보양지 덧대어 있는 여기도 버튼이 있습니다. 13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 방화문에 코메스 제품 번호키 설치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할 집의 실사용 면적은 약 42평 정도가 됩니다. 전실은 보통의 빌라들과 비슷하지만 오늘 제가 일반층 소개하거든요. 신발장이 왼쪽, 오른쪽 모두 8칸 키 큰 장으로, 여기가 보통 층고가 2700 정도 나오더라고요. 위에까지 모두 수납장입니다. 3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일괄 소등 스위치가 왼쪽에 있고요. 굉장히 긴 복도식으로 되어 있어요. 방 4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오늘 제가 두 가지 타입의 집을 모두 소개할 텐데요. 구조는 똑같고 인테리어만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전실에서 층고 높다 그랬잖아요. 이 거실 펜던트가 상당히 큰데요. 이게 층고가 낮은 집이라면 이렇게 머리가 닿거든요. 여기는 층고가 2m 70 정도가 나옵니다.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자리, 현재는 4인용 식탁 DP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이번 타입은 약간 어두운 색상의 제품이고요. 디귿자 동선의 주방입니다. 냉장고 세대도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이고요. 현재는 3구짜리 전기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지만 가스레인지 교체할 수 있게 배관까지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주방 옆쪽에 보일러실 겸 세탁실만 있어서 팬트리 공간, 그러니까 식료품 저장하는 공간이 없는데 요 옆쪽에 복도 끄트머리쯤에 제가 사이즈 잼에서 요거 열어놨는데요. 양쪽으로 양개형 미닫이문이 있어요. 요 안쪽에 식료품 저장할 수 있는 창고가 있습니다. 4개의 방 중에서 첫 번째 방이고요. 모든 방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온도 조절기 다 각각 있네요. 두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에 옷 수납 공간은 조금 부족해 보여요. 식구가 그리 많지 않다고 하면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방 화장실에는 비데가 기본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공용 화장실에는 비데가 기본 옵션입니다. 그 현관 오른쪽에 있는 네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붙박이장 문짝은 두 칸인데요. 안쪽으로 깊이가 조금 있습니다. 실사용 면적 42평짜리 타입을 소개했고요. 다 이어서 화이트 인테리어의 같은 구조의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화이트 인테리어 두 번째 집 외관 모습이고요. 첫 번째 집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제가 첫 번째 집 소개할 때 지하 창고를 언급을 안 했는데 지하에 세대별로 면적이 꽤 되더라고요. 창고가 있습니다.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환기할 수 있는 창이 있어요. 모든 세대가 창고 하나씩 주어집니다. 그러면 두 번째 소개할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I would wait a million lonely hours, trying to win your heart, trying to get to where you are. And I would live a million lonely lifetimes if I knew I could get back to you. Yeah, I just wanna get back to you. May take some time, I don't wanna find no one but you in my arms. If it's a test, I'm doing my best, but it gets hard being without you, being without you. I would walk a million lonely miles to look you in the eye, have you here by my side. Swim every ocean, fight till I'm broken. I just wanna get back to you. Yeah, I just wanna get back to you. May take some time, I don't wanna find no one but you in my arms. If it's a test, I'm doing my best, but it Gets hard being without you, being without you, being without you, you, being without you. One day that sun's gonna shine down, dry every tear that we've cried, calm every fear on my mind now, until
오늘은 일산 풍동에 위치한 두 가지 타입의 신축 빌라를 소개했습니다. 새로운 신규 현장이니까요. 이 단지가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까지 모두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I'm not without you. I'm not without you.